최근 화성에서 또 다른 놀라운 발견이 있었습니다. 바로 액체 물을 발견했죠. 그런데 사실 이젠 화성에서 물의 존재를 발견했다는 사실은 그다지 놀라운 일도 아닙니다. 그냥 거기 당연히 있어야 할 게 이제서야 발견된 그런 기분이 들죠. 하지만 이번 발견은 정말 놀라워해도 좋습니다. 화성 표면에서 물이 발견된 것도 아니고 화성 깊은 곳 지하에 바다가 있을 거라는 발견이기 때문이지요. 목성의 얼음이 성 유로파처럼 화성 내부에도 많은 양의 물이 채워진 지하 저수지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그동안 인류의 화성 진출을 회의적으로 바라보던 적지 않은 천문학자들의 생각을 바꿀지도 모르지요. 우주먼지 현자타임즈, 최근 새롭게 거론되고 있는 화성의 지하 저수지의 존재 가능성과 더불어 그동안 화성에서 물의 존재를 찾고자 고생한 천문학자들의 이야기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물의 존재 가능성은 화성을 이야기할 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흥미롭게도 화성은 천문학자들의 손에서 다뤄진 첫 번째 순간 때부터 이미 물을 품고 있는 세계로 여겨졌죠. 이탈리아의 천문학자 키아파렐리는 화성을 직접 관측하면서 다양한 화성의 모습을 기록한 화성이란 책을 썼습니다. 그리고 20세기 미국의 천문학자 퍼시벌 로웰은 이 책을 보고 큰 영감을 받았죠. 그리고 당시 로웰은 화성 표면에 일직선 모양으로 복잡한 운하가 길게 뻗어있다는 주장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로웰은 그것이 화성에 살고 있는 화성인들이 만든 인공 구조물이라고 주장했는데요. 화성의 극지방에 얼어있는 하얀 얼음을 녹여서 물이 부족한 적도 지방으로 물을 끌어오고 있는 운하라고 생각했죠. 다소 허풍이 섞여있는 로웰의 주장은 과학계뿐 아니라 대중문화에까지 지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자연스럽게 화성엔 무슨 형태이든 무언가 생명체가 살고 있을 것이란 막연한 기대가 투영되기 시작했죠. 그래서 한동안 화성인이라는 말과 외계인이란 말이 거의 똑같은 의미로 쓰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으로 탐사선과 궤도선들이 화성 곁을 스쳐지나가는 flyby 탐사를 시작하게 되면서 로웰의 이야기가 그저 허풍이었을 뿐이란 슬픈 사실이 까발려지기 시작했죠. 직접 탐사 로봇이 곁을 지나가며 바라본 화성 표면엔 그 어떤 인공적인 건축물의 흔적도, 녹음이 우거진 숲도, 심지어 물 한 방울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화성은 그저 붉은색에 차갑게 메마른 황량한 사막 같은 행성이었죠. 그렇게 화성의 처참한 실체가 드러나면서 자연스럽게 SF 작품 속의 외계인들의 고향은 은근슬쩍 화성에서 더 먼 태양계 바깥 다른 별로 옮겨졌습니다. 하지만 로웰의 주장이 꼭 완전히 틀린 건 아니었습니다. 물론 외계인들의 화성 수자원 공사의 흔적은 보이지 않았지만 그래도 화성에 물이 있을 거란 기대는 아예 틀린 말은 아니었죠. 로웰의 억울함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했던 첫 계기는 1972년 메리너 9호 탐사선이 화성 표면에 흥미로운 지질학적인 흔적을 발견하면서부터 시작됩니다. 무려 4,000km에 달하는 메리너 계곡을 비롯해서 화성 곳곳에 물이 흐르면서 파인 것으로 보이는 메마른 강줄기의 흔적을 발견했죠. 이후 1975년 지구를 떠난 바이킹 탐사선은 화성 표면에 직접 착륙했고, 화성 표면의 흙을 자신의 로봇삽으로 직접 퍼올려서 안에 들어있는 가스 크로마토그래피 질량 분석기와 같은 다양한 장비로 토양 샘플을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샘플에서 매번 물이 검출되었죠. 다만 샘플을 취급하는 방법에 약간의 문제가 있었고 정확한 물의 함량을 알기까지는 어려웠습니다. 어쨌든 적어도 1% 이상의 물이 화성의 토양과 암석에 함유되어 있다는 징후를 보여주었죠. 특히 화성의 극지방도 지구와 남극과 북극처럼 추운 환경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양의 물이 얼어붙어 있죠. 그래서 2008년 피닉스 착륙선은 직접 화성 북극에 착륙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아주 막대한 양의 물 얼음의 존재를 확인했지요. 피닉스는 로봇 팔 끝에 있는 굴착 장비로 화성 표면을 살짝 긁으면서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 중엔 아주 유명한 흔적도 있는데요. 두 줄의 작은 직사각형 모양으로 표면이 긁힌 이 작은 도랑에 나사는 각각 도도와 골디락스 도랑이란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당시 땅을 파고 나서 도랑이 만들어지고 나서 찍은 사진을 분석해보면 처음엔 도랑 속에 밝고 하얀 물질이 존재했다가 약 사흘 정도 사이 서서히 그 물질이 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것은 땅 아래 얼어있던 물 얼음이 승화하면서 조금씩 사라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피닉스가 착륙하던 당시 찍은 셀카에서 굉장히 놀라운 것들이 찍히면서 천문학자 사이에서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요. 착륙선의 금속 로봇 다리 표면에 무언가 작은 동그란 종기 같은 알갱이들이 여러 개 나타난 것이죠. 피닉스는 착륙 과정에서 염분기가 있는 가스를 분사합니다. 그로 인해서 주로 추운 밤 시간 동안 주변 화성 대기에 있던 수증기가 주변에 응결하고 달라붙게 되었고 일종의 서리, 이슬처럼 로봇 표면에 물방울이 맺힌 것으로 추정하죠. 2012년 나사의 큐리오시티 로버는 드디어 과거 화성에 물이 존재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반박 불가능한 증거를 발견했습니다. 화성 표면에서 아주 매끄럽고 둥글게 침식된 자갈과 모래의 존재가 확인되었죠. 이건 우리 지구에서도 아주 오래전 탄산 칼슘 성분을 머금고 있던 물이 가득한 호수였던 지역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아주 동글동글한 암석들입니다. 바로 화성에도 우리 지구와 마찬가지로 다양한 성분을 머금고 있던 호수와 바다가 있다는 사실을 직접 보여주는 지질학적 증거인 것이죠. 물론 지구의 넓은 바다에 비하면 지금의 화성은 턱없이 물이 부족한 차가운 사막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적어도 수억 년 전에는 화성도 지구 못지않게 많은 물을 머금고 있는, 어쩌면 심지어 생명까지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현장으로 주목받기 시작했죠. 이렇게 화성 구석구석에 아직까지 나름 물이 존재하고 있다면 이 물과 얼음을 이용해서 인류가 화성에 정착하는 미래를 꿈꿀 수 있지 않을까요? 아쉽게도 그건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여전히 화성으로의 진출에 대해 많은 천문학자들은 회의적으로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중 가장 중요한 이유는 오래전 알 수 없는 이유로 사라진 화성의 자기장 때문입니다. 화성은 지구에 비해서 태양으로부터 1.5배 더 먼 거리를 두고 떨어져 있긴 하지만 여전히 태양에서 날아오는 태양풍의 영향은 위험합니다. 안타깝게도 덩치가 작은 화성은 자신의 자기장을 오랫동안 유지하지 못했죠. 자기장은 태양으로부터 행성 스스로의 표면을 보호하는 행성 세계의 선크림과 비슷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화성의 선크림은 금방 벗겨져 버렸고 그 아래 숨어있던 대기와 바다도 빠르게 메말라 버렸죠. 이러한 자기장의 부재는 화성 표면의 생명체 흔적을 기대하는 것을 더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다른 대안이 있는데요. 아예 화성의 두꺼운 지각 자체를 태양풍의 위협을 막아주는 방공호로 삼아서 땅 밑으로 기어들어가는 거죠. 자연스럽게 천문학자들의 관심은 이제 화성의 표면이 아닌 화성의 지하세계로 향하기 시작했습니다. 대체 화성은 어쩌다가 원래 갖고 있었던 자기장을 모두 잃어버리게 된 걸까요? 분명 화성 표면의 암석 일부에 남아있는 일부 자기장의 흔적을 보면 처음부터 자기장이 아예 없었던 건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한때 화성도 자기장까지 존재했죠. 하지만 어느 순간 지질학적으로 사망 선고를 받으면서 더 이상 강력한 자기장을 유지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 해답을 알려면 화성의 땅 속 내부를 봐야겠죠. 물론 화성을 사과 자르듯이 반으로 갈라서 그 내부를 보는 건 불가능합니다. 대신 화성의 지진파가 퍼지는 양상을 조사하면 화성 내부의 밀도가 다른 다양한 층들이 어떤 식으로 분포하는지 간접적으로 파악할 수 있죠. 마치 수박을 굳이 잘라보지 않고도 손가락으로 두드려서 얼마나 잘 익었는지를 판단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를 위해 천문학자들은 화성에서 벌어지는 지진, 아니 화성진을 감지하기 위한 새로운 지진파 탐사 미션 인사이트를 진행했습니다. 2018년 11월 화성 표면에 착륙한 인사이트는 2022년 12월 태양 전지판에 너무나 지나치게 두꺼운 화성 먼지가 쌓이면서 전력이 끊기기 직전까지 총 4년에 걸쳐 화성 표면에서 1300번에 달하는 땅의 울림을 감지했습니다. 물론 화성은 지질학적으로 죽은 행성이기 때문에 우리 지구에서처럼 지각판이 부딪히는 방식으로 땅이 흔들리진 않습니다. 대신 가끔씩 화성 표면에 운석이 떨어질 때 그 진동이 사방으로 퍼지면서 화성진이 발생하죠. 천문학자들은 땅의 밀도, 내부 구조의 크기 등 다양한 변수를 바꿔가면서 여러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엔 지하 액체 저수지의 변수도 있었죠. 그리고 어떤 모델을 적용했을 때 실제 감지된 화성진의 데이터를 가장 잘 재현하는지를 확인했습니다. 놀랍게도 이번 분석에 따르면 거의 100% 가까운 높은 확률로 화성 표면 아래 10에서 20km 깊이의 액체 물로 채워진 거대한 저수지가 존재해야 실제 관측된 화성진의 데이터를 가장 잘 설명하죠. 얼핏 생각하면 시시한 발견처럼 보일지도 모릅니다. 우리 지구에서처럼 표면에 아주 거대한 태평양 같은 바다를 발견한 건 아니니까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화성 표면이 아니라 지하이기 때문에 더 특별하죠. 앞서 말했듯이 화성의 표면은 자기장의 부재로 인해서 위험한 태양풍에 그대로 노출됩니다. 애초에 지금까지 화성 표면에 바다와 호수가 남아있을 거라 기대하는 건 불가능하죠. 설령 수억 년 전까지 화성 표면에 바다와 호수가 존재했고 또 낮은 수준까지 진화한 미생물 생태계가 존재했더라도 아마 그 흔적조차 수억 년에 걸친 태양풍의 소나기에 그대로 노출되면서 다 말끔하게 살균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화성의 땅 속 지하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화성의 두꺼운 지각 자체가 태양풍을 막아주는 방어막의 역할을 하게 되면서 그 속에서 태양풍의 방해 없이 물, 심지어 생태계까지 아직 남아있을 가능성을 기대할 수 있죠. 올해 10월 최근 지구를 떠난 유로파 클리퍼 탐사선은 이젠 화성 궤도를 넘어 목성 주변을 돌고 있는 얼음위성 유로파의 지하바다의 성분을 탐사하기 위한 기나긴 여정을 떠났습니다. 그 두꺼운 얼음 아래 숨어있는 바닷속에 혹시 모를 외계 생태계 흔적을 찾기 위한 놀라운 시도를 하게 되지요. 50여 년 전까지 화성은 태양계 안에서 우리가 외계 생명체 흔적을 찾게 된다면 단연코 그 첫 번째 무대, 첫 번째 주인공이 될 거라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연이은 탐사에도 감질나는 데이터만 나올 뿐 확실한 smoking gun은 나오지 않았죠. 결국 천문학자들의 시선은 서서히 화성을 떠나 유로파나 타이탄과 같은 더 먼 곳으로 향했습니다. 그렇게 최근 몇 년 동안 화성의 순위는 조금 밀려 있었죠. 하지만 이번 최근의 발견으로 인해서 다시 화성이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과연 인류는 목성과 토성의 얼음위성, 유로파와 엔셀라두스, 그리고 전통적인 강호, 화성, 이 둘 중 어느 곳에서 먼저 외계 생명체의 흔적을 찾게 될까요? 아니, 애초에 우리 태양계 안에서 외계 생명체 흔적을 정말 찾을 수 있을까요? 우주먼지 현자타임즈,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우주먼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